3월에 무슨 눈이 이렇게 쌓였냐?
야, 캣타워에 눈 쌓인 거 봐. 야, 근데 우리 학교에 새내기 둘레길 있는 거 좋지 않냐?
오, 그니까. 이렇게 넓은데 우리 7명만 쓰잖아.
아, 내년에 3학번 몇 명이나 오려나?
글쎄. 야, 우리 총장님은 벌써 초중고 다니면서 팜플렛 돌리고 다니신대.
아, 그래서 오늘 총장님 마중 안 나오셨구나. 근데 오늘 교수님들도 안 보이시네?
아, 오늘 수강 신청 날이잖아.
아, 맞네. 나도 해야겠다.
야, 그거 아니야? 옛날에는 수강 신청 빡세서 막 PC방 가서 했대.
아, 진짜? 어, 이 수업 재밌겠다.
이야! <laughs> 수강생 떴다.
축하해요, 김 교수님. 이번 학기에 수업할 수 있네.
최 교수님은 어떻게 됐어요?
저는 CC가 신청해줘서 2명이에요, 벌써.
아, 이번 학기도 비슷해지네.
아니, 그 커플이.
이야! 4명이다, 4명! 하나, 둘, 셋, 4명.
잘났다, 잘났어.
아니, 강의명으로 어그로 끄는 게 어딨어?
그러니까. 아니, 물리학의 이해를 왜 내 강의만 들으면 화장실에 가고 싶은지 모르겠어라고 바꾸는 게 어딨어?
다 했다. 너 다 했어?
응. 봐봐.
어, 야, 이 수업 리뷰 보니까 재미없대. 리뷰 이벤트도 강의실 사이즈업밖에 없고.
아, 그래? 아, 취소해야겠다.
기다려봐요. 아니, 취소 잘못 누른 걸 수도 있잖아.
아, 나 진짜 예전에는 스타 교수였거든요. 아, 1교시에 수업했어도 애들이 막 새로 고침해서 광클하고 수강 신청하고 막 그랬었는데, 아, 자존심 상해.
아니, 그 위에 강의가 별로라고. 세계지리의 이해는 나도 같이 듣게 다시 신청하고 위에 거는 취소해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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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어떡하냐. 힘내요. 아, 이게 무슨 일이냐. 그것이 바로 환태평양 조산대가 불의 고리라고 불리우는 이유이다. 자, 그래서 이게 어떤 영향을 끼치느냐?
근데 생각보다 별로 재미없다.
어차피 이번 주까지는 수업 변경할 수 있으니까 일단 오늘까지는 들어보고.
그래?
첫사랑 얘기해줄까?
예?
아, 아니야. 미안한데 이번 학기는 공지한 대로 조별과제를 좀 할 건데, 아, 그 커리큘럼이 있어서 하긴 해야 되는데.
아, 둘이서 어떻게 다 해.
나 진짜 조별과제 같이 하는 거 좋아해.
아, 네, 교수님.
아, 여기서는 그냥 조장이라고 불러. 어차피 발표도 내가 하기로 했잖아. 그래서 발표 자료도 만들어 왔거든. 자.
아, 이런 건 저희가 해도 되는데.
내가 하는 게 편해. 채점도 내가 하니까.
어? 교수님, 이게 뭐예요?
우리 수업 때, 아니 <clears throat> 내 수업 때 그 사막 사진 필요했잖아. 그래서 어제 밤새 누끼 따서 합성해봤어. 아, 걱정하지 마. 어차피 점수 내가 매기니까.
아, 이거 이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. 이거 보시면은 포토샵으로 뒤에 배경 대충 클릭하고 어도비의 생성형 AI 기술 있거든요. 그거 포토샵에서 쓸 수 있어서 그걸로 명령어 입력하면 얘가 해주는 것 중에 이거 좋다.
어? 뭐야?
잠깐만, 이거 선인장도 돼? 나 이거 어제 누끼 딴다고 밤샜거든.
그것도 선인장 입력하면 됐죠?
야, 세상 참 좋아졌다.
아, 이거 10년 전부터 됐어요, 교수님.
야, 그래서 요즘 학생들 PPT 퀄이 좋아졌구만. 어?
에? 이건 또 뭐예요, 교수님?
아, 그 히말라야 풀샷은 잘 없어서 반은 내가 그려봤거든.
교수님, 풍경 잘린 사진도 이렇게 해서 명령 없이 포토샵으로 다 돼요.
야, 이거 진짜 히트다 히트. 어? 근데 이런 거 쓰려면 좀 비싸지 않아?
아니에요, 교수님. 어도비에서 학생들은 다 60% 이상 할인해줘요.
오, 너도 써?
네, 저 인스타 사진 뽀샵용으로 써요. 동아리 포스터 만들 때나.
오, 좋네. 아, 맞다. 나 측정해봐서 아는데 나 발표 짧게 하는 거 좋아하거든? 짧게 할게. 그리고 교수님 예상 질문지 나한테 있거든? 그러니까 그 부분 걱정하지 말고. 아니, 총장님이 왜 교수들 다 모이라고 한 거야?
아니, 3학년 서준 학생이 수학생한테 고백이 다 차여가지고 쪽팔린다 자퇴한다 그랬나 봐요.
자퇴? 아니, 자퇴하면 안 되지.
아니, 그래서 고백 다시 할 수 있게 도와주라고 교수들 지금 다 모였어요.
그대를 만나고
그대를 만나고 고
경국에 연구계를 둘 다 열어야 돼.
아, 이 명함이 아쉽네. 이거 수학생 더 이쁘게 나온 사진 없니?
그러니까 수화에게가 이상하다니까요. 교수님이 국문과라서 뭐 잘 모르시나 본데 디어 수아가 더 낫다니까요.
아니, 서정적이지가 않잖아요.
빨리 정해요, 쓰게.
다행이다.
다행이다.
너 지금 다행이지 않지? 응? 다행이지 않잖아. 자, 머리로 다행이다 해봐.
다행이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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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F 플랫부터는.